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한 여행 중독 왕미자TV의 왕미자입니다. <laughs> 예, 오늘은요, 제가 전라남도 화순 여행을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가 소아르 미술관입니다. 여러분. <laughs> 소아르 미술관도 있고요. 앞에 이렇게 카페도 같이 있어요. 장마가 끝나고 난 다음 날이라 그런가 하늘 너무 예쁩니다. 화순에 꼭 화순에 오면 꼭 들려야 한다는 그 곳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소품들 하나까지도 예쁩니다. 자, 온실입니다. 온실 운영 시간은 9시부터 6시까지네요. 소아르 미술관은 온실이 있는 것 같아요. 조형 미술관 같은 분위기네요. 뜨거운 여기가 예뻐요. 네. 곳곳이 이렇게 인스타 감성 사진 찍기 참 좋게 되어 있더라고요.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갤러리도 있는데 일찍 방문해서 개관 시간 전이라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천천히 둘러보세요. 이번 여행 테마인 인스타 감성 여행에 딱 맞는 장소예요. 이곳에선 어떠한 포즈로 어떠한 모습으로 사진을 찍던 그대로 당신의 인생샷. 뜨거운 햇빛 아래서 계속 사진을 찍다가 요 커피 아저씨를 보니까요. 시원한 아메리카노가 갑자기 마시고 싶어져서 카페로 고고!
갤러리에 있는 카페라 그런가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작은 소품들 하나하나 전부 예뻐 보입니다. 소아르 박스커피는 매주 월요일 직접 로스팅하는 로스터리 카페라서요. 커피 맛이 좋대요. 이곳이 왜 인스타 감성 여행지 첫 여행지로 선정되었는지 이젠 아시겠나요? 사진만 보셔도 알 수 있답니다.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인 파인애플 주스입니다. 통 파인애플을 갈아서 만들어 주시는데요. 파인애플이 굉장히 달더라고요.
얘는 그냥 마시는 오, 이쁘다.
이제 곧 밥 먹을 시간이지만 간식용 배는 원래 따로 있는 거 아닌가요? <laughs>
파인애플 주스인가 스무디?
스무디와 빙수, 그리고 직접 로스팅한 원두를 블렌딩한 커피까지 만족, 만족, 대만족입니다. 이곳 소아르 갤러리는요, 인스타 사진을 찍기도 좋고 편안하게 둘만의 오붓한 데이트를 즐기기도 좋은 곳 같아요. 근처에 너릿재 캠핑장도 함께 있어서요. 가족 단위로 놀러 오셔서 한번 들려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Wang Mi-ja가 추천하는 첫 번째 화순의 스팟, 소아르 갤러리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여행 중독 Wang Mi-ja입니다. <laughs> 자, Wang Mi-ja가 다녀온 두 번째 코스는 만연사입니다. 만연사고요. 여기 이제 배롱나무라 그래서 백일홍이 굉장히 유명한 사찰이라고 합니다. 자, 저와 함께 만연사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매미소리가 노래처럼 들리는 아름다운 한국의 사찰입니다. 배롱나무가 백일홍인 거 알고 계셨나요? 저는 이번에 영상을 찍으면서 배롱나무가 백일홍이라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잔디정원이 있는 사찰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전국의 유명한 사찰을 다녀봤지만 잔디정원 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연과 동화된 오래된 건축물들이 운치를 넘어 평화롭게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느 여행지를 가나 사찰을 다니게 되는 것 같아요. 언제나 여행을 가면 사찰을 꼭 들리고 있는데 이 편안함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늘 천방지축 까불거리고 있지만 사찰의 고요함은 싫지 않아요. 그래서 사찰 여행을 할 때는 얌전히 지내는 편입니다. 화순 여행에서 만연사는 꼭 들려보셨으면 합니다. 이곳에서 인생 사진을 찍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만연사에서 인생 사진을 찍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도전, 도전, 도전 한번 해보세요. 시원하게 펼쳐져 있는 저수지. 잠시 들린 이곳은 동구리 호수공원입니다. 만연사 들어가는 입구에 위치해 있는 곳으로 물 위에 비친 산의 반영이 정말 아름다워요. 이곳 동구리 호수공원의 멸종위기 야생동물 1급 수달이 산다고 하는데 알고 계신가요? 수달아, 수달아. 자, 이제 배를 채우러 출발 한번 해볼까요? 이번 여행을 계획하면서 가장 기대했던 코스, 벽오동 보리밥 정식을 먹으러 갑니다. 남도에 왔으니 남도 음식 한번 배부르게 먹어봐야죠.
원래 여기
1인에 10,000원이면 남도 한정식 수준의 한상이 나오는 곳이에요. 대기도 많고 워낙 사람이 많은 곳이라 점심시간대를 좀 피해서 방문해 보시는 것도 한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곳은요, 식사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일행분들도 편안하게 식사하시라고 촬영은 여기까지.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벽오동 보리밥 정식을 맛있게 먹는 방법은요. 요리를 드시다가 보리밥에 각종 나물과 반찬을 올려서 보리비빔밥을 만들어서 드세요. 그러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답니다. 다음 여행지는 2편에서 이어집니다. 기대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